자, 카메라를 켰습니다. 이제 여기 유성준 사원 권 책임, 우리 술 한잔, 돼지, 이거 불고기라 그래?
예, 예,
고추장 볶음,
아, 그래요?
이건 닭발. 아까 아침에 내가 7시에 나가서 7시에 가서 이거를 장을 봐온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점심 겸 소주도 한잔하고, 우리 또 유성준 사원이 그 Mr.Liam이라는 유튜브에 출연을 해서 오늘 또 뭐 춤을 한번 춰준다 그래서 이렇게 내가 불렀습니다. 이렇게 이거 보이시죠? 이렇게. 이렇게. 자, 그러면 밥을 먹기 전에 우리 미스터 리 유성준 사원의 춤 실력을 한번 보고, 뭐 잘 추면 맛있게 더 해주고, 못 추면 이거로 그냥 끝. 자, 유성준 잘생겼어요. 이 친구 나이도 뭐 장가도 가야 되는데, 아무튼 좋은 여자 있으면 소개 좀 한번 시켜줘 보세요. 자, 일어나서 춤 한번 춰봐.
아, 근데 이게
자, 음악 큐.
이렇게 나오는구나.
자, 그만. 여기서.
여기서 말입니까?
그렇지, 그렇지.
지금 딱 나오는 겁니까?
딱 나와. 딱 좋아.
조금 더 뒤로 가야 될 것 같은데.
다 나와, 이거.
그래서 다 나와. 이거 엄청 나와. 자, 음악 좋고. 자,
아, 이건 좀 약간 오르고.
크루즈 같은 거 없어. 그냥 그대로 추면 다 돼.
아, 노래가 안 올라오는데?
아주 잘 추는데 이게 젊은 애들 춤이냐?
네, 이거 젊은 애들.
너 한국 클럽에서 이렇게 추는 거야?
따라 해봐. <laughs>
난 못해. 아까 여기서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. 아, 야, 잘 추는데? 어우씨.
아, 딱.
야, 옛날에 이렇게 추는 거 쳤지?
예.
이런 춤.
아, 투쟁이 그게 아니. 아, 힘들다.
빨리 쳐봐.
아, 근데 이 정도면 이제 됐습니다. 아예 딱 각은 딱 나왔습니다. 오케이.
<laughs>
예, 아무튼 춤 잘 춘다, 야, 너.
네.
너 나중에 댄스 교실 이런 걸로 나가. 그래서 어찌됐든 춤 실력도 보고, 저기 쑥스러워가지고 추다 말로 말았어. 아이고.
바로.
자, 이제 먹어. 손이 컸으니까.
예.
아침 먹었냐? 아침 안 먹지?
아니, 계속 했습니다.
밤에도 자고 낮에도 자고. 잠을 왜 잘 자는구나.
야, 먹어.
아, 감사합니다.
부럽다, 야. 잠 잘 자고.
잘 먹겠습니다, 팀장님.
우리 밤새 잠 못 자고 진짜 이제 한두 시간 자고 나왔네. 에이구, 진짜 술 한잔 먹고 일찍 깨가지고 씨.
빨리 먹어. 드시래도 먹어 그냥. 송준 많이 먹어?
아, 팀장님 불고기 진짜 맛있네요, 이거.
왜?
볶음.
얘 먹고 떡 때려서 내거나.
네.
내가 원래 이 전문이야. 맛있냐? 먹어.
진짜 맛있습니다.
아, 맛있다. 뭐 아침에 먹을까 하다가 안 먹었는데. 맥주 한 맥주 안 먹냐?
성준 한잔 할래?
나 안 마시겠습니다.
야, 이거 먹어.
잘 먹겠습니다.
응. 너가 올해 몇 살이냐?
아,
20.
27입니다. 내년에 28.
좋은 나이다. 씨. 먹을만 하지?
<clears throat> 맛있습니다. 먹을만 한 게 아니라.
젓갈이야.
아, 젓갈이구나.
응. 좋아. 너가 미국 온 지 벌써 한 2년 됐냐?
그럼 이제 인턴만 1년 넘었는데.
아, 2년 다 돼갑니다. 한 2개월만 있으면.
금방 가, 세월.
26에 갔으니까.
닭발이야? 응? 26?
아, 역시 깻잎에 전 들어가니까 깻잎 좀 많이 들어가야 되는데. 사온 거야? 닭발을 산 거라고?
깻잎. 오늘 별로다, 닭발이. 좀 매워야 되는데.
음.
휴가 때 가자고, 5번은. 응?
어디 가자고?
휴가 때.
누가 어디 가자고?
5번. 카메라 좀 이제 잠깐 끌게요. 먹고 다시 틀을게요.